The void beckons.
경기 준비 끝났어요. 여러분의 큰 박수로 세 번째 대결을 시작합니다.
Welcome to GSL. This is the six. Let's make it hot. Six.
결승전 세 번째 대결 세라스페어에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프로토스 진영 2승을 먼저 따낸 김준호 선수입니다. 이번 경기 잡아내면 코드 S에 바로 입성을 할 수 있어요. 김준호 선수죠. 가벼운 움직임을 오늘 선보이고 있습니다. 이에 맞서는 저그 진영 2패로 시작하고 있는 이승현 선수지요. 저그의 최고의 선수라는 평가를 받고 있고 GSL에서 엄청난 커리어를 자랑하고 있는 이승현 선수가 오늘 김준호 선수에게 당하고 있습니다. 제대로 뚫어내지 못하고 있어요. 자, 이 위기를 어떻게 벗어날지. 야, 신경색도 없는 게 까불어. 우승은 이승현. 그러려면 승승승 해야 됩니다.
있을 수도 있어요. 우리는 확인을 아직 안 해봤습니다.
예, 그렇죠. 오늘 이승현 선수에게 또 많은 저그 팬분들이 좀 기대를 걸었고 서로 사기다 사기다 사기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경기가 좀 펼쳐졌잖아요.
그렇죠. 이승현 선수가 진짜 김준호 선수가 사기라는 생각이 드는 거는 세 번째 경기에서는 심리전에서도 앞섰습니다.
지금으로서는 그냥 김준호가 사기예요.
세라스페어 특성상 이승현 선수가 빠른 산란마 플레이도 할 수 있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입구 쪽에 관문을 짓고서 출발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노관문 더블을 하고 이승현 선수는 노모 트리플을 했을 때 그거에 대한 저격 빌드가 나올까봐 먼저 가스를 올려줬는데 그것마저도 맞물리게 됐죠.
네.
지금
추천 혜택이는 학교 끝나고 달려왔죠. 야, 이 저글링의 수장인 걸 보여주고 있어. 아우, 진짜. 예.
프로토스는 이제 아주 그 소수 정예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고요. 근데 이제 재미있는 건 이게 사실 예선 맵이 공지됐을 때까지만 하더라도 프리온 단구가 예선 맵에 있다라는 것부터 진짜 말이 많았어요. 특히 뭐 프로토스 선수들의 뭐 항의가 개인적으로 뭐 박진영에서 이렇게 들어가게 됐었고, 뭐 전반적인 그 팬분들의 반응도 아 이거 뭐 4강 적으로 다 채울 생각이냐, 생각 있는 거냐 없는 거냐 했는데 오히려 이쯤 되니까 프리온 단구 안 썼으면 김준호 선수가 이거 그냥 다 죽여버릴 뻔했어요.
그렇죠.
그냥 적을 멸종시킬 뻔했어요.
네.
오히려 지금은 빨리 프리온 단구 나올 때까지 이승현 선수가 버텨주길 바랄 뿐입니다.
네. 오, 플토는 고향을 찾고 저그는 우승을 되찾겠다라고. 멋진 말씀 좀 해주셨습니다.
오늘 우승 그 자리를 놓고 경기를 좀 준비하고 있는데요. 진짜 경기에 있어서 김준호 선수의 이런 피지컬에 많은 분들이 좀 놀라고 있죠. 저 블리자드 관계자분들 많이 오셨거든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제 이게 사실 그래서 밸런싱하기 어려운 게 모두가 비슷하게 하는 게 있고 그것 때문에 약간 좀 그 특정 종족의 그런 그 승률이 올라가기 시작한다면 그럼 이제 약간 건드릴 만한데 누군 하고 누군 못하고 그리고 하는 사람 몇 명 안 돼요. 그럼 이게 애매하거든요. 잘못 건드리면 다 죽게 생겼거든요.
예. 아, 진짜 어떻게 보면은 지금 이승현 선수가 또 최근에 경기 펼친 시간 중에서 가장 괴로운 순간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김준호 선수가 산짜기를 진짜 잘한다는 생각이 드는 게 노관문 더블에서 자원력으로 본인이 우위에 있다는 걸 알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첫 번째 세트와 두 번째 세트는 운영의 극한을 보여줬다면 세 번째 세트에서는 알고도 못 막는 분광사도를 다시 한번 시도하고 있고 이승현 선수가 일벌레 찍어줄 타이밍에 저글링 찍어줬거든요.
예.
다시 한번 빌드는 김준호 선수가 웃게 됐습니다.
네. 여기서 이제 타이밍이 이제 그렇다면 중요해지는데 저글링이 상성에서 사도에게 밀리긴 해도 사도가 제대로 모이기 전에 그 사도를 끊어주면서 저글링의 재미를 본다면 우선권은 저그가 쥐게 됩니다. 근데 저글링을 뽑아놨는데 그 저글링이 힘을 쓸 수 있을 때 쓰지 못하고 사도가 먼저 결국 모여버리고 뒤늦게 이승현 선수가 이제 모여있는 사도를 이제 보기 시작한다면 그럼 아예 교환이 안 돼요. 유닛 교환이 안 돼요.
네. 육관문이 올라갑니다.
이게 지금 김준호 선수가 첫 세트와 두 번째 세트에서 트리플 연결체를 빠르게 가져가다 보니까 그 타이밍에 한번 찔러주기 위한 저글링 생산이었거든요.
와. 지금
하지만 전혀 아닙니다.
일단 가스를 먹지 않는 걸 의심해야 됩니다.
그렇죠.
읽어야 돼요. 예.
지금 저글링으로 읽었기 때문에 가시촉수 3개를 더 지어주고 바퀴를 소환하고 생성하고 있죠.
그렇죠? 네.
네.
여기서 이제 혹시라도 그 위상 모드된 차원분광기가 노출되면 바로 잡아줄 수 있도록 소수의 그런 그 괴멸충을 준비해주는 것도 여유가 있다면 괜찮습니다.
네. 밖에 저글링 추가 생산하고 있지요. 병력 이제 뽑습니다.
이승현 선수가 한지원 선수의 경기를 보고 한마디 했거든요. 이거 막으려면 괴멸충 필요하다고.
가죠.
예.
그렇죠. 그래서 가고 있죠. 만약에 이번에 이렇게 했는데도 못 막는다면, 그렇다면 모든 저그 유저분들의 징징 오늘 하루만큼 허용해도 됩니다.
이건 막아야 돼요. 예.
근데 일단 진짜 초반부터 자원력도 밀리고 저글링을 찔러주는 타이밍마저도 어긋났거든요.
네. 관문 꽤 늘렸거든요. 이거 들어가서는 되겠다는 얘기예요.
지금 세상의 모든 저그가 이승현만 보고 있어요.
자, 이게 18사도 갑니다.
사도 진짜 많습니다.
18사도.
이승현 선수 이걸 막는 걸 보여줘야 돼요. 저그의 미래예요.
네.
일단 이 사도를 저글링으로 절대 못 막아요.
그렇죠.
괴멸충 지켜야 돼요.
아, 괴멸충!
괴멸충
아, 근데 괴멸충이 너무
이제 쿨 돌아옵니다.
18개 안 돼요. 괴멸충 여기서 사라지면 안 됩니다.
담즙으로 분광기 끊어줬는데 못 끊었어요. 사도 소환됩니다.
예. 자, 이번에도 가스께 설치하면서 관문 늘렸거든요.
이렇게 되면 사도 쌓이는 걸 감당 못해요.
와, 사도 어떡하죠? 자, 이 사도 어떡하죠?
이거 막기 위해서는 분광기를 끊어야 되는데 분광기를
예.
그렇죠.
끊기에는 괴멸충이 너무나도 부족합니다.
자,
아,
제제.
제재.
The void beckons.